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온 우주를 창조하셨죠. 오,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창조 안에 있지 않은 것이 없는데요. 어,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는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죠. 어, 성경에서는 인간을 창조한 목적에 대해서 몇 가지 나오고 있는데, 어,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어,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지 라는 마음을, 어, 품게 되었는데, 어, 제 삶을 좀 돌아보니까, 어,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보다는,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내 정욕대로 살아갔던 모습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선택하고 있다면, 어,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이 아니겠죠. 때로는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들을 많이 보게 돼요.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계속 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예전에도 같이 나눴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날마다 기도하고 또 말씀을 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겠죠. 그런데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들었던 마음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는 그런 시간들이 나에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어, 생각나는 그런 찬양들이 있다면 어, 여러분 그 찬양을 온 마음을 다해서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정직하게 어, 요즘 제가 살아가면서 아, 내가 찬양을 많이 어, 듣거나 또 부르지 않는 제 모습을 좀 돌아보게 됐는데요. 이 찬양의 선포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다시 깨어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길 바래요. 최소 세 곡 정도 여러분들이 정하셔서 찬양하고 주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님 안에서 예배자의 삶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나는 찬양하리라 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같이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기자의 어, 피조물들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어디 있든지 어, 어떠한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찬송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우리가 찬양하고 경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